예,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더불어민주당 서울시당 어, 산하의 새로운 서울 준비특위 위원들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는 오세훈 시장이 서울 파트너하우스를 공관으로 사용하는 것을 넘어서서, 일부를 공간으로 사용하는 것을 넘어서서 사실상 어, 굉장히 넓은 범위를 본인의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는 부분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하기 위해서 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어, 오늘 참석하신 분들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국회에서는 김남근 의원님, 그다음에 채현일 의원님 참석해 주셨고요. 서울시 의회에서는 우리 성흠제 대표 의원님, 김성준 의원님, 이민욱 의원님, 박수민 의원님, 그리고 이병도 의원님 함께 자리해 주셨습니다. 어, 기자회견은 먼저 어, 채현일 의원님의 인사 말씀을 좀 듣고요. 그 다음에 기자회견문 낭독 이런 순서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채현일 의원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회 행정안전위원 채현일 의원입니다. 아따, 오늘 뭐 기자회견 내용도 있지만 오세훈 서울시장의 대권 욕심으로 서울시의 행정이 망가지고 있습니다. 지난달 국회 행안위 서울시 국감에서도 오세훈 시장이 천만 시민의 서울시정 민생은 뒷전으로 하고 개인의 욕심을 위해서 권한을 남용한다는 점을 지적을 했습니다. 뭐 삼십오 년 역사의 공영방송 티비에스를 폐국시키고 대권용 치적을 위해 한강 개발 사업에 집착을 하고 리버버스, 서울링, 여의도 공원 개발 등 무리하고 성급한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오늘 서울시 행정, 서울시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도 드러난 호화공간 문제도 오세훈 시장이 결국 시장직을 서울시민, 천만 시민의 공익이 아닌 사익을 위해서 한다는 것을 여실히 드러냈습니다. 저희, 저희 민주당 그리고 저희 서울시당 새서울특위에서 요 오세훈 시장의 권한남용, 서울시 행정 파악에 대해서 가열차게 싸우겠습니다.
예, 다음 기자회견 낭독이 있겠는데요. 기자회견 낭독은 어, 세 분의 시의원님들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성흠제 대표의원님, 김성준 의원님, 이민욱 의원님 이렇게 세 분이 기자회견문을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네, 서울시의회 더불어민주당 대표의원 성흠제입니다. 아, 지금 서울시의회가 행정감사 기간인데요. 어, 이번 감사를 통해서 오늘뿐만 아니라 현안이 있을 때마다 우리 서울 시민들께 잘못된 시정을 알리는 그런 기자회견을 자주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세훈 시장의 꼼수 갑질 공간 운영 정상화와 윤석열 정부의 검소한 관사 운영 국정과제 실천을 촉구한다. 더불어민주당 서울특별시당 새로운 서울특별위원회 이하 새서울특위는 오늘 오세훈 시장의 서울 파트너하우스 호화 공간 전용 실태를 고발하고 윤석열 정부의 검소한 관사 운영 국정과제 이행을 촉구하고자 합니다. 최근 서울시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 이민옥 시의원은 오세훈 시장이 구십억 원의 시민 혈세로 조성된 서울 파트너스 하우스를 사실상 초화 공간으로 전용하고 있음을 지적했습니다. 글로벌 비즈니스 지원이라는 본래 취지는 사라지고 시설 사용의 오십사 퍼센트가 교류협력이라는 명목하에 시장 주재 회의로 채워졌습니다. 특히 삼 층 전세를 시장 공간으로 개조하면서 오억 육천만 원의 추가 예산을 투입했고 이에서 사 층이 사실상 시장 전용 공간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는 박원순 전 시장이 사 년간 사용했던 공간 임대료 총액 일억 원의 오 점 육 배에 달하는 예산을 리모델링에만 쏟아부은 것입니다. 게다가 연간 십일억 원의 운영비까지 더해져 약 백억 원이 넘는 시설이 시장 개인을 위한 공간으로 전락했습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천만 시민의 시정이 시청이 아닌 시장의 거주 공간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실국장들을 공간으로 불러 회의하는 권위적인 갑질 공간 운영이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시장 배우자의 시설 사용 내역이 의회 보고에서 누락된 것은 사적 전용 의혹 또는 의회 허위보고 의혹을 야기합니다. 윤석열 정부도 이 문제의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백십 대 국정과제에서 검소한 관사 운영을 약속했고 호화관사 폐지와 관사 규모 및 사용기준 제시를 국민께 공언했습니다. 그러나 서울시장의 호화공간 운영은 이러한 국정과제가 허언에 불과했음을 보여줍니다.
이에 더불어민주당 서울시당 새서울특위는 다음과 같이 요구합니다. 첫째, 오세훈 시장은 서울 파트너스 하우스의 호화 공간 전용을 즉각 중단하고 사실을, 시설을 본래 목적인 글로벌 비즈니스 지원 공간으로 정상화하라.
둘째, 시장 배우자의 시설 사용 내역 누락에 대해 해명하고 공적시설의 사적 전용 여부에 대한 진상을 규명하라. 셋째, 윤석열 정부는 검소한 관사 운영 국정과제의 진정성을 입증하고 전국 지자체장 관사 운영 실태조사의 개선 방안을 즉각 마련하라. 더불어민주당 서울시당은 시민의 혈세로 호화 공간을 누리는 오세훈 시장의 특권적 행태를 바로잡고 검소한 관사 운영이라는 국정과제가 제대로 이행되도록 끝까지 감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팔 일 더불어민주당 서울특별시당 새로운 서울 준비 특별위원회.